마지막 흘린 눈을 감아 눈을 감아 사랑이 멎지 않게.
아,
키야.
자, 너무 좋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 에스엠타운 가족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가운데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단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슈퍼주니어.
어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동입니다.
아, 신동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려욱입니다.
령구.
네, 안녕하세요. 동해입니다. 반갑습니다.
동하이.
네, 안녕하세요. 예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고 싶었습니다. 시원입니다.
마시.
규현입니다. 반가워요.
끼우. 네, 안녕하세요. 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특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 정말 벌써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네.
아, 네네네네.
이천이십 년이 자가격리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하다 보니까 금방 지나갔어요.
네.
네. 유독, 유독 빨랐죠.
그러니까요.
아쉬움이 많이 남는 해였죠. 네.
아쉬움도 많이 남고 사실 어떻게 지났나라고 좀 생각해보면 어? 어? 하다가 그냥 쓱 지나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어, 예.
자, 저희가 그 작년에는 벌써 작년이라는 이야기 쓰는데요. 데뷔 십오 주년을 맞이했던 해라서 이런저런 계획들이 참 많이 세웠었는데 많이 아쉽죠, 은혁 씨.
네.
어, 근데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왜죠?
이천이십일 년에 다시 하면 되죠.
네. 아,
네.
네, 안 그래도 이천이십 년 십오 주년에 발표하려던 그 슈퍼주니어의 정규 십 집을
아, 예?
올해 안에.
아.
야, 일월인데?
아, 올해 안에. 네, 아, 올해 안에.
아직 날짜가 안 나왔나요? 근데 어차피 제 십오 주년이 또 이천이십일 년이라서
아, 맞네, 맞네.
뭐 재방송 그런 느낌으로.
아, 맞네, 맞네.
네, 올해 안에 네, 올해 안에 발표를 하기로 했고요.
거기에 맞추면 되네.
또 좀 뜸들인 밥이
네.
아.
더 맛있다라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앨범도 잠깐 뜸들이면
아.
네.
더욱더 좋은 노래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배고프네요.
정말 명곡들이 많이 숨어있죠, 은혁 씨.
어, 이번 앨범에
네.
네.
어, 정말 저희 그 미리 여러분께 선공개로 들려드렸던 우리에게, 어,
우리에게.
그렇죠.
그리고 퍼포먼스를 또 보여드렸던 Burn the Floor를 비롯해서
키야. 아, 네.
네.
대단한 곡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저희 수록곡 Burn the Floor를 저희 선공개했잖아요.
그렇죠.
반응이 너무 뜨거웠습니다.
아,
너무
어떤 반응이었죠?
네.
뜨거웠고 저희 정규 앨범은 더 뜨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기대와 관심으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오늘 신보의 또 다른 곡을 어, 공개하지 않을까 기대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공개를 오늘 안 하죠?
안 해요.
안
네, 안 합니다.
안 해요, 안 해요.
정확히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하는 줄 알고 난 준비가 안 됐는데.
네.
안
안 하고
해요.
오늘은 안 하죠.
다른 곡들은 조금 더 완성도를 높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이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장안의 화제였던 동영상 막 급상승하고 막 쫙 올라왔던
네.
장안, 장안의 화제라는 말 진짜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요.
장안의 화제 아니에요.
너무 옛날 사람 아니에요?
뭐, 네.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 쓰는 단어예요.
생생정보통인 줄 알았어요. 네. 장안의 화제.
Burn the Floor를 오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약간 이 Burn the Floor 자체가 제목이 장안의 화제라는 느낌이랑
네.
어, 뜨거워.
좀 잘 맞네요.
장안의 화제죠.
네.
어우, 뜨거워.
네, 장안의 화제지만 네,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지만 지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Whatever, whenever 서둘러 올라타. Hit me. 이야 이야 널 준비된 사람 손 집에 있을 때랑은 심한 갭 차이.